자, 요 친구는 뭔가 한번 봅시다. 일단 평행사변형이래. 그 다음에 중점을 연결했다고. 오케이. 에이비의 평행한 직선 E를, 아, 이렇게 평행하다고. 아, 오케이. 그럼 잘 봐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평행하다 이 말이죠. 됐습니까? 그 다음 가운데를 딱 잘랐다 이 말인 거고. 오케이. 그러면 일단은 요 친구도 평행사변형 되겠지. 요 친구, 그제? 요거 요거 평행한데 길이 같으니까는 평행사변형 될 거고, 아니면은 요렇게 평행한데 요렇게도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 되겠죠. 그 다음 얘도 평행사변형이겠지. 그러니까 사각형을 두 개로 생각해 보자고. 요렇게 두 개. 됐습니까? 자, 요 상태에서 보면은 요거 먼저 볼게요. 자, 요렇게 생겼어. 얘랑 얘랑 억각일 거 아니야. 그지? 그 다음 얘랑 얘랑 맞꼭지 각일 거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억각이겠지. 됐습니까? 그러면 여기 삼각형하고 여기 삼각형은 요거 변 길이까지 같을 거 아니야. 평행사변이니까 대각선이죠. 그럼 합동인 거라. 따라서 요거 요거 길이 다 같아요. 그 말은 즉슨 저 P가 대각선의 중점이다 이런 얘기죠. 됐나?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넓이를 따지면 끝이 날 것 같다. 자, 요 넓이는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같지. 근데 전체 요 평행사변형 넓이에서 얘가 차지하는 비율은 사분의 일이죠. 근데 그거를 또 반으로 나눴어. 그럼 얘는 팔분의 일인 거지. 그러니까 왼쪽 평행사변형의 팔분의 일이 이거인 거라. 마찬가지로 오른쪽 평행사변형에서도 얘가 사분의 일이야. 또 반띵에 얘가 팔분의 일인 거라. 그러면 왼쪽의 팔분의 일과 오른쪽의 팔분의 일을 합치라는 것은 전체 사각형의 팔분의 일을 구해라라는 똑같은 거지. 근데 전체 사각형 넓이가 사십이래. 결국 사십에다가 팔분의 일 때려라. 요 얘기가 되겠네요. 오케이? 넘어갑시다. 엔드.